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청지기는 자신의 소유가 없습니다. 청지기가 자신의 소유를 주장하는 순간 그것은 청지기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위임되었음을 인정하고 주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것들을 주인이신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몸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재능도, 우리의 가정도, 그리고 이 세상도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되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변하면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통해 은혜 받고 내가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설 때 변화됩니다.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은혜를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음식을 먹었으면 잘 소화시켜서 영양분을 몸속에 골고루 보내줘야 하듯이 말씀을 먹었으면 말씀을 잘 소화시켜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왜 예수를 믿는데 죄에 붙잡혀 살고 옛날 습관을 버리지 못합니까? 그것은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을 교회 다녀도 그냥 종교적인 생활에 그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이 회개입니다. 죄를 뉘우치고 눈물 몇 방울 흘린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버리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 것이 회개입니다. 이번 여름 캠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떳떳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꿀 것입니다. 내가 왜 살아야지라는 가치관을 바꾸어줄 것입니다. 내가 왜 세상에 존재하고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청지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질 새로운 미션을 갖게 될 것입니다.